순위 정상의 선 팀의 다음 목표는 추격 세력을 더 멀리 떨어뜨리며 단독 리딩을 공고히 하는 것이다. 십 일 이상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한화 이글스도 물론 같은 생각일 것이다. 팀 전력이 어느 정도 안정화된 한화로서는 에프에이 영입 엄상백과 심우준의 부활이 시급하다. 이 두 선수가 제 모습을 찾는다면 한화의 단독 선두 꿈은 더욱 현실화될 수 있다. 한화는 이십육 일까지 치러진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케이보리그에서 사십사 승 일 무 삼십 패, 승률 영 점 오구오로 단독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지난 십오 일 엘지를 제치고 선두에 오른 뒤 십일 일 연속 정상을 지키고 있다. 하지만 아직 리그를 완벽히 장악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 위 엘지와는 일 게임, 삼 위 롯데와는 이 게임 차밖에 나지 않을 뿐 아니라 승률도 육 할을 넘지 못했다. 칠 위 케이티조차 오 할 승률을 넘어서며 순위 경쟁은 여전히 팽팽한 상황이다. 한화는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의 외국인 원투펀치가 막강하며 주현상, 박상원, 한승혁, 김서현으로 구성된 불펜진도 든든하다. 문현빈이 분전하던 타선도 최근 채은성, 이진영, 최재훈 등이 골고루 활약하며 새 외국인 루이스 리베라토까지 합류해 전력이 강화됐다. 근래에는 문동주가 휴식 후 복귀했고 조만간 류현진도 부상에서 돌아와 선발진에 합류할 예정이다. 이런 상황에서 한화가 더욱 강력해질 수 있는 변수는 단연 엄상백과 심우준이다. 두 선수는 시즌 전 한화가 전력 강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데려온 신규 멤버다. 투입한 금액도 적지 않았다. 엄상백에게는 사 년간 칠십이억 원, 심우준에게는 사 년 오십억 원이라는 거대한 계약을 제시했다. 과도한 지출이라는 비판도 있었지만 한화는 승리를 위한 도박을 선택했다. 예상대로 팀은 순항 중이지만 정작 에프에이로 영입한 선수들의 기여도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 엄상백은 꾸준히 선발로 등판하고 있으나 열두 경기에서 일 승 육 패, 육 점 영육의 평균 자책점에 머물러 있다. 출장한 경기에서 단 한 번도 무실점으로 막아내지 못했으며 육 회 이상을 버틴 경우도 고작 두 번에 불과하다. 실점이 많은 와중에 이닝을 길게 끌어주지 못하는 선발로서의 역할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모습이다. 주전 유격수로 기대를 받은 심우준의 성적 역시 실망스럽다. 서른여섯 경기에 출전해 영 점 이육팔의 타율과 일 홈런 십 타점 삼 도루라는 초라한 기록을 보이고 있다. 수비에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이지만 타격에서는 거의 무력한 자동아웃 수준에 머물러 있다. 두 선수의 부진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WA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이다.
이는 일반적인 대체 선수의 기여도를 영분으로 기준 삼아 해당 선수가 팀 승리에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다. 스태티즈 기준 현재 엄상백의 더블유알은 영 점 이육, 심우준은 영 점 이사로 합계 영 점 영이에 그치는 저조한 수치를 기록 중이다. 엄상백은 선발 투수임에도 한화 투수들 중 기여도가 십삼 위에 머물러 있다. 현재 일 군에 등록된 열세 명의 투수 중 최하위라는 뜻이다. 심우준은 아예 마이너스 더블유알을 기록 중이다. 이는 통계상 그가 뛰지 않는 것이 팀에 더 도움이 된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거액 투자에 비해 부진한 성적은 한화와 선수 개인에게 모두 아쉬운 상황이지만 팀이 일 위를 달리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다. 선수들은 팀 성적에 대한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고 팀도 이들이 폼을 회복하면 더욱 강해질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 사실 엄상백은 이적 전까지 평균 더블유알 삼 이상의 믿을 만한 선발이었고 심우준 역시 일, 이의 더블유알을 기대할 수 있는 유격수였다. 단지 평균적인 기량만 되찾아도 한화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다. 엄상백은 이십칠 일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시즌 이 승을 노린다. 사월 십팔 일 엔씨전 승리 이후 아홉 번째 도전이 될 것이다. 부상에서 복귀한 후에도 계속된 부진으로 주전 자리가 위협받는 심우준 역시 반등이 시급하다. 점점 좁아지는 기회를 잡아야만 자신의 위치를 지킬 수 있을 것이다.